자, 속도와 가속도입니다. 속도와 가속도. 자, 여러분들이 이거 저번에 대답했어요. S는 VT라고. 즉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이야. 속도 곱하기 시간. 그러니까 요 시간을 갖다가 미지수로 보면 거리는 시간에 대한 함수다 이런 얘기지. 거리는 시간에 대한 함수. 그러면 미분, 이걸 t에 대해서 미분하면 dt분의 ds라고 한다면 얘는 v가 되겠죠. dt분의 dt에서 얘는 없어지니까 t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v가 돼. 그래서 결과적으로 위치, 여기 위치를 미분하면 요거를 위치라고 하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요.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그 다음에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FT가 위치라고 합시다. FT가 위치야. 그러면 F'T는 속도고, 예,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했죠. F2'T 두 번 미분한 거 얘가 가속도라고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속도. 왜냐면 맞잖아요. S는 VT, S가 뭐 거리니까 이걸 양의 거리, 음의 거리 따지면 얘가 위치라고 할 수 있으니까 시간에 대한 함수란 말이야. 시간에 대한 함수. 그래서 위치를 갖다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를 갖다 미분하면 가속도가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가 X는 FT일 때 시각 T에서의 점 P의 속도는 V, V는 F'T입니다. 이때 속도의 부호는 점 P의 운동 방향을 나타냅니다. 즉 양의 속도, 음의 속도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양의 속도면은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속도가 음수면 거꾸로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그 다음에 V가 0이면 운동 방향을 바꾸거나 정지하는 곳입니다. 즉 얘네가 쭉 가다가 정지했다가 다시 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그런 부분이 바로 V가 0일 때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